사랑하는 여러분, 송년주일을 맞이하여 오늘 말씀의 주제는 기다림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우리 삶 속의 기다림은 늘 있어 왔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우리 엄마가 집에 잠깐 있어 마트에 다녀올게. 그러면 이제 아이가 기다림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요. 성탄절 되면 장난감 사줄게. 초등학교 몇 학년이 되면 스마트폰 사줄게. 그래서 점점 기다리는 시간들이 길어지는 그런 훈련이 되지요. 남자친구가 제대할 때까지 기다리기도 하고요. 취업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코로나가 끝나기까지 지금 또한 기다리는 중 아닙니까? 어느 경우에는 평생을 기다리기도 합니다. 이산가족을 만나는 그날 또는 남북 통일될 그날을 기다리며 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기다림은 우리 인생의 동반자이지요. 기다림은 희망을 품는 마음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겠지, 성취될 거야 라고 기대합니다. 그렇지만 또한 이 기다림은요, 기다리는 동안에 불안하기도 합니다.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떡하지? 애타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다림은 인내하는 마음입니다. 끝까지 불안할지라도 견디며 기다리는 그것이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성경은 기다림의 책이다라고 할 만큼 많은 사람들의 기다림의 스토리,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물론 믿음의 사람들이 기다린다는 이 기다림은 자기가 원하는 희망이라기보다 물론 그 부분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기다리는 소망에 관한 것들이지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겠다. 25년을 기다렸습니다. 광야 시대가 끝나고 가나안 땅을 얻게 하는데 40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될 것이라 기름 부음 받은 후 22년을 기다려 진정한 모든 지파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포로로 끌려가지만 다시 돌아올 것이다. 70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또 개인적으로도요, 너무너무 힘든 때가 오면은 하나님께서 빨리 해결해 주시 않음에 대해 안타까워 이렇게 탄식하는 그러한 기도도 시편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나의 영혼이 매우 떨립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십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셨습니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습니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합니까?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는데 내가 어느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주님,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합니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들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개인적으로도 안타까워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는 기다림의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지요. 그런데 구약에는 이 기다림과 관련하여 독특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소위 남은 자라는 사람들이지요. 분열왕국 시대 보면 왕들이 악한 왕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출세를 위하여 악한 왕의 그 악함에 편승하는 자들도 많았고요. 특별히 북이스라엘 말입니다. 남유다도 더러 그랬고요. 그리고 자신의 그 이익과 편리함과 유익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빨리 성취되지 않으니까 조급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약속 성취를 이제 의심하거나 잊어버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부터 멀어지죠. 그러나 그러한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들, 소위 남은 자라는 그 사람들이 이제 선지서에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스가랴, 미가, 말라기 등등 많이 나오죠. 특별히 그 남유다 악한 왕 아합 왕을 기억하시죠. 그 아합 왕의 그 악함 때문에 엘리야가 죽음의 위기에 몰리고 탄식하며 하나님, 예언자라고는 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 절망하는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아니다. 바알에게, 우상에게 무릎 꿇지 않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무려 몇 명입니까? 7,000명이 남아있느니라 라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이처럼 분열왕국 시대, 포로 시대, 포로 귀환 시대를 거치면서 사람들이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고 기다리는 남은 자, 또 한 부류는 하나님의 약속을 팽개치는 사람들, 이렇게 두 부류로 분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더 심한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 선지자가 누구죠? 말라기입니다. 말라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대심판에 관하여 두 번, 그리고 십일조를 꼭 드리거라, 헌물을 정직하게 드리거라, 아주 신신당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열방을 다 심판하고 그러나 선민은 회복할 것을 말씀하셨고, 이것이 마지막 하나님의 음성이었어요. 그리고서 무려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토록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씀하셨던, 즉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 회복과 열방 또는 이 자기 백성에 대한 징계, 심판, 그러나 회복, 이런 말씀들을 해주셨던 하나님이시건만 웬일인지 하루도 1년도 10년도 100년도 아니고 400년 동안 침묵을 하실 때 백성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지도자도 그렇고 점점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런 긴 침묵, 여러분 말이 400년이죠. 우리도 매일같이 누군가가 나에게 중요한 약속을 꼭 이루어주겠다라고 매일 말해주던 그 사람이 일주일 동안 아무 얘기도 안 하고 1년 동안 말 안 하면 당연히 불안하죠. 저 사람이 약속을 지킬까? 저 사람이 배신하는 거 아니야? 나를 잊었나? 1년이 뭡니까? 한 달만 아무 소식 없어도 애가 타는데 무려 400년 동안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백성들의 심정이란 이름 말할 수 없겠죠. 긴 침묵 시간 동안에도 그러나 여전히 남은 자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 중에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시므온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오늘 본문에서는요, 예수님, 아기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죠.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면 율법에 따라서 남자아이는 40일 지나면은 그 산모의 그 정결케 하기 위한 예식, 정결 예식을 해야 합니다. 성전에 가서 번제와 속건제를 드리죠. 그래서 번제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드리고요. 속죄제는, 속건제가 아니고 속죄제는 그 출산을 과정이 이제 부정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그것을 정결케 하는 과정에서 속죄제를 제사를 지내게 됩니다. 그래서 번제는 양을 드리고 속죄제는 비둘기를 드리게 되는데 가난한 가정은 양 대신 비둘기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 가정이, 예수님 가정이 비둘기를 드린다는 것은 예수님 가정이 가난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정결 예식을 치르기 위해서 성전으로 오는 아기 예수님의 가정이 있고요. 이제 또 한편에서는 시므온이 등장합니다. 성경 말씀에 시므온은 뭐라고 표현이 됐습니까? 예루살렘에 살고 있습니다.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다. 의롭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옳다, 완벽하다라는 뜻이 아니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유지하는 그 마음의 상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말이죠. 의롭다. 경건하다. 경건하다는 것은 그 의로운 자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거룩한 마음을 지닌 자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표현할 때 경건하다, 경건하게 살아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 독실하다 이런 뜻도 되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사사시대처럼 백성들이 자기의 소견 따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가 정해서 무엇이든지 자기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이런 시대가 사사시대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 기다리지 않습니다. 무시합니다. 못 들은 척합니다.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소견 따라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자기 소견 따라 하게 되면 반드시 자기의 욕심이 자기를 압도하기 때문에 자기의 욕심을 이루어줄 방법을 찾아 나가는데 그것이 우상을 따라간다는 뜻이죠. 그 당시는 많은 우상들이 있었는데 오늘날은 우리가 물질이 우상이라고 수없이 말합니다. 그래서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물질이 최고다. 이것이 오늘날의 우상 아닙니까? 그러니 사사시대에도 백성들이 자기 소견 따라 한 결과 이제 많은 신들을 섬기는 일들을 하게 된 것처럼 이 경건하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 거룩한 마음으로 말씀, 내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어요 하는 그 삶의 태도, 모습을 경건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 말씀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디모데에게 하는 말씀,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예, 의로워지길 바라고 의를 따르라, 경건을 따르라 했습니다. 시므온은 이 의롭고 경건한 자였습니다. 노아처럼 욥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또 삶의 태도를 점검해야겠습니다.
또한 시므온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라는 것은 메시아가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할 것을 말합니다. 그 회복하실 때 받는 위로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랍비들이 메시아 하면 위로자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메시아가 오면 전쟁과 고통과 가난과 아픔과 압제당하는 우리들의 나라를 해방시키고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이다. 메시아 사상이 강력하게 백성들에게 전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위로, 이스라엘이 받는 위로, 메시아가 옴으로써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그동안에 겪었던 슬픔과 아픔이 다 씻어지는, 상처가 씻어지고 새 날을 살 수 있는 그 희망의 위로, 이 위로를 누가요? 시므온이 기다렸다는 겁니다. 몇 년 동안이요? 400년 동안. 물론 그는 100세 이하의 삶을 살지만 400년 동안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동안 남은 자들을 통하여 그 믿음이 면면이 이어져 왔던 그 조심스럽게 끊어질 듯 끊어지지 않는 그 메시아에 대한 신앙, 그 신앙을 시므온이 안고서 기다렸던 이 기다림이, 그러니 400년의 기다림이라 할 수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이사야가 말했던 이사야 40장에서 55장의 메시아의 그 예언이 강력하게 나오는 것을 보면 약 700년을 기다렸던 그 마음을 담아서 시므온이 기다렸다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400년, 700년 동안에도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메시아는 반드시 오신다. 언젠가는 오신다. 굳게 기다렸던 그 시므온. 주변 모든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영적으로 무지하고 무감각하고 혼란이 가득한 그때 말입니다. 오늘날 코로나도 사람들이 불안하고 방황하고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우리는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가야 하겠죠. 시므온은 또한 자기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는 것은 이 민족, 내 나라, 내 사랑하는 이 나라가 회복될 것을 기다리는 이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남달랐습니다. 바울처럼 말이죠. 모세처럼. 모세도 그랬고 바울도 그렇고 자기 생명을 걸고 하나님, 내 민족 건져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구원받게 해주세요. 로마서 9장 3절에 바울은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민족 내 백성들을 위하여 내 자신이 무엇을 받아도 좋다? 저주를 받아도 좋다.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물론 끊어지지 않죠. 그는 하나님의 백성 자녀요 그리스도의 사도입니다. 그렇지만 그 정도의 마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저주받을지라도 줬사오니 우리 이스라엘 내 이 민족이 꼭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영접하여 구원받게 해달라는 그 외침이지요. 그래서 로마서 10장 1절에서도 형제 여러분, 내가 무엇을 간절히 원하시는 거 아십니까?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내 민족을 위한 것입니다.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코로나 상황에서 이제는 우리 늘 우리 가족, 친척의 구원 넘어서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코로나 때 바뀌었어요. 그전에도 간간히 기도했지만 이제는 전적으로 기도해요. 하나님, 온 인류를 구원하여 주세요. 우리가 볼 때는 원수 나라, 원수 같은 자도 다 예수 믿고 회개하여 구원 받아야 되잖아요. 함께 부활하여 그리고 영광스러운 천국을 누리기 원하는 것이 저의 소원, 우리의 소원 아닙니까? 그건 진실로 그래야 됩니다. 진실로 이 민족뿐 아니라 온 인류. 그래서 대한민국이 부지런히 거듭나고 새로워져서 전 인류를 위한 제사장 나라, 선지자 나라, 섬기는 왕의 나라가 되도록 우리는 온 힘을 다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자나깨나 나라, 자나깨나 온 인류, 반드시 주님 곧 오시니 우리 모두가 구원받기를 원하는 이러한 마음, 이런 마음이 시므온에 있었다는 것이죠. 시므온은 정말 기다림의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기다릴 수가 있었는지 놀랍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잊어버리고 아니다라고 말하고 그리고 다른 데서 기쁨과 즐거움을 노래하고 있을 때 나만 외롭게, 나만 정말 혼자인 것 같은 그런 그 철저한 고독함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린다는 것, 사람의 힘이 아닙니다. 바로 성령의 도우심이죠. 그래서 성령을 세 번 이어서 강조하는 표현이 나오지요. 어떤 말씀입니까? 이제 성령이 시므온 위에 계시더라. 그러면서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 또한 성령의 감동 따라 성전에 들어갔다. 예, 세 가지 말씀이 나옵니다. 시므온은 성령의 지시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400년 동안 하나님 말씀이 이제는 더 이상 오지 않고 침묵이지만 드디어 시므온에게 너는 그리스도, 주의 하나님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 죽지 않아. 네가 죽기 전에 네 생전에 살아있는 동안에 메시아를 만날 것이다. 이 음성을 들었을 때 얼마나 놀랍고 기쁘고 흥분하고 감격했을까요? 성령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성령님은요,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인도하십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를 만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죠? 하나님께서는 시므온을 준비하시고 또 이제는 그 아기 예수님이 그 정결 예식을 위하여 엄마와 함께 성전에 오도록 하는 그 타이밍에 시므온에게 감동을 주셔서 성전에 가게 하신다는 것이죠. 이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시는 성령님이십니다. 마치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은 이방인 고넬료 백부장을 구원하기 위하여 성령님께서는 이 백부장 쪽에도 너희들이 53km 떨어진 욥바로 가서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 집에 가서 베드로를 모셔와라, 초청해라, 그의 말을 들어라. 그리고 베드로에게도 성령님이 나타나셔 누군가가 너를 찾아올 것인데 그를 따라가라. 양쪽에 다 이렇게 성령님께서 일을 다 만들어 놓으시고 드디어 만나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부장의 가족들, 친척들이 온전히 구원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성령님께서는요, 우리는 미처 다 알지 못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가장 중요한 것이 구원 아닙니까? 그리고 신앙의 성장 아닙니까? 이런 영적인 축복을 위하여 일하고 계심을 우리는 믿고 성령 충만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 성령님은요, 시므온으로 하여금 이 아기가 성전에 들어가서 이제 아기를 보게 되었는데 이 아기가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즉각 알도록 하신 분이 성령이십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알게 되는 거죠. 왜 그렇죠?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 성령님이 아니면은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이 한 인간이 그리스도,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구원자, 그리고 장차 인류를 심판하실 전능자임을 성령이 아니고서는 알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은 아기고요, 성장해서 33살까지 젊은 청년입니다. 그를 메시아라고 따른다는 것은 쉽지 않죠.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할 수 없다고 하신 것처럼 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성령님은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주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만이 예수님 말씀도 이해가 되고 예수님이 정말 나의 그리스도임을 고백하게 되고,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이 예수님의 마음을 담고 싶은 열정도 생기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관심도 많아지고, 천국에 지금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중보기도 하고 계심도 알게 되고, 장차 재림하실 것도 알게 되고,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은 성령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우리가 믿어지지도 않고 기다리지도 않고 열정적으로 소망하지도 않아요. 말로는 믿는다고 해요. 말로는 예수님 오신다는 걸 안다고 해요. 그런데 마음으로는 기다리지 않아요. 소망하지 않아요. 열망이 없어요. 왜요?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내 마음이 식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차려야 할 것입니다. 성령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라고 탄식하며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기 예수가 메시아임을 아는 것도 성령의 역사고요. 또한 또 있습니다. 이 성령님을 통하여 시므온은 이 아기 예수 메시아가 어떤 일을 할 것이며 마리아, 아기 예수의 엄마 마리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을 미리 예언해 주십니다. 그것이 무려 7가지예요. 31절부터 보면은 이 아기 예수는 메시아인데 만민 앞에 예비됐다. 온 인류가 구원받게 될 것이다. 그때까지만 해도 선민 이스라엘만 구원받는다는 생각이 꽉 차 있었는데 이제 성령을 받으니 제대로 된 예언이 나오는 거예요. 이 메시아로 말미암아 만민 온 인류가 구원받게 될 것이다. 두 번째는 이 아기 예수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구원과 생명의 빛이이시다. 예수님도 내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세 번째는 이 예수, 아기 예수가 이스라엘 가운데 태어났으니 다윗 지파에서 여기서 태어났으니 다윗의 혈통을 따라 태어났으니 바로 이 메시아를 잉태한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영광이 된다. 물론 나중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어리석음도 있지만 메시아를 낳은 이스라엘이라는 영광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요. 네 번째는 예수님을 만나서 영접하는 자에게는 세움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초석이 될 것이지만 예수님을 만났지만 오히려 예수님을 배반하고 거역하는 자들에게는 예수님 때문에 망하는 인생이 되어 넘어 걸림돌이 되어 넘어지게 되어 멸망에 이르는 꼴이 될 것이다. 예수님은 누구에게는 구원이요 누구에게는 심판자가 될 것이다. 다섯 번째, 예수님은 앞으로 이 이스라엘 땅에서 일을 하시게 될 때 구원자로 오셨지만 수많은 박해와 곤욕을 치르게 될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온갖 모욕과 비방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게 하거나 흥하게 하고 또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된다. 예수님의 그 험난한 인생을 미리 말씀. 근데 사실 이거는 영원전부터 이미 예정된 것입니다. 우연히 갑자기 된 것이 아니죠. 여섯 번째, 이제 마리아입니다. 이 마리아는 비록 메시아는 자기 몸에서 태어난 아기지만 성자 하나님 메시아임을 알지요. 그러나 혈육의 정, 어머니의 정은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지만 메시아 예수께서 고난당할 때 칼로 찌르는 듯한, 칼이 마음을 찌르는, 어찌 보면은 칼에 찌르는 것보다 더 심한 심령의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어머니가 십자가 상에 골고다 언덕으로 가는 동안에 얼마나 많이 우는지 성경에는 잠깐 나와 있지만요. 막달라 마리아, 어머니 마리아, 많은 여인들이 막 울지 않습니까? 그 어머니의 심정은 오죽할까요? 그런 것도 이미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어떤 것을 미리 말씀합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등장함으로써 그동안 유대인들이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 우리는 율법을 지키는 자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신앙을 자랑해요. 그러나 예수님이 등장하심으로 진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와 그렇지 않는 자가 구별될 것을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이기 때문에 메시아를 거부하는 자는 말로만 하나님 하나님 했지 결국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자로 드러날 것이다. 이렇게 일곱 가지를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시므온이 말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 앞으로 우리 예수님 이제 재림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초림을 기다렸듯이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우리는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재림을 기다렸는데 무려 2000년 동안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지치고 관심 없고 재미없어 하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재밌게 사는데 온통 생각이 여기에 지금 빠져 있는 건 사실입니다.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남은 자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진정 기다리는 자는 누굽니까? 우리 성도입니다. 그러나 성도라 할지라도 우리 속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내 남편이 장로라 할지라도, 내 남편이 목사라 할지라도, 선교사를 할지라도 이 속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지, 아니면 겉으로만 기다리는 흉내만 내고 속은 자기 생각, 자기 소견 따라, 자기 욕망 따라 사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두렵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가 두려운 것이 아니에요. 죽음이 두려운 것도 아니고요. 내 안에 어떤 진실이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 아닙니까? 만약 내가 거짓된 마음, 거짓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반드시 드러날 날이 오기 때문입니다. 주님 앞에 감출 수가 없잖아요. 저도 사실 목회자지만 더욱더욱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목회자에게 더 큰 책임을 물으시기 때문에, 장로에게 더 큰 책임을 일반 성도보다 더 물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목사 된 게 두렵고 장로 된 게 두려운 거 아닙니까? 선교사 된 것이 두렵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송년주일을 맞이하면서 내가 1년 동안 어떻게 코로나 가운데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왔는지 살핍시다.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진정 기다리는 자, 그리고 다시 주님 오셔서 내가 부활하여 영원한 천국을 함께 누릴 것을 소망하는가? 나뿐 아니라 온 인류가 함께 구원받기를 정말 원하고 있는가? 이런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살피며 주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